지난 3월 26일 미국의 대표적인 조각가 리처드 세라가 작고했습니다. 그는 생전에 여러 훌륭한 작품을 남겼지만 그 중에서도 기울어진 호는 치열한 논쟁 끝에 법적 소송까지 갈 정도로 큰 파장을 불러일으켰던 작품입니다. 높이 365cm, 길이 36m의 철로 제작된 이 조각은 미국 연방광장 중앙을 가로지른 채 떡하니 버티고 서 있었습니다. 그곳은 미국의 관세법원, 연방빌딩, 뉴욕 카운티 법원 등 어마무시한 정부 건물들로 둘러싸인 곳이었죠. 그러다 보니 하나 둘 볼멘 소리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이건 정말 아무런 예술적 가치도 없는 단순한 고철 덩어리에 불과해.
저 작품이 우리에게 휴식과 안정을 가져다주던 과거의 오아시스 같은 우리 광장을 망쳐버렸단 말이야.
아니, 이 광장을 몽땅 차지한 저 조각은 물리적으로나 심리적으로 너무 폭력적이고 억압하는 것 같아.
미적 요소가 제거된 이 미니멀리즘 조각은 그곳을 지나다니는 사람들에게는 그저 방해물일 뿐이었죠. 1985년 세라의 작품을 두고 열린 청문회에서 쏟아진 의견들은 대중의 목소리로 대변되어 작품의 철거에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거센 항의에 부딪힌 세라는 한 건축감독과 주고받은 편지에서 작품을 변호하기 위해 자신의 견해를 밝힙니다.
기울어진 호는 연방광장이라는 단 하나의 장소를 위해 주문 및 제작된 것이다. 그것은 장소 특정적인 작품이므로 위치를 변경할 수 있는 것이 아니다. 작품을 옮기는 것은 작품을 파괴하는 것이다.
장소 특정적? 아니, 작품을 옮기면 파괴하는 것이라니. 그럼 다른 도시나 미술관에서는 그 작품을 볼 수 없는 걸까요? 이번 영상은 미국의 큐레이터이자 교수인 권미원의 텍스트를 기반으로 장소 특정적 미술에 대해 살펴보고자 합니다. 이름부터 낯설지 않나요? 장소 특정적이라니. 이 어색함은 site specific이란 용어를 직역했기 때문일 겁니다. 용어는 가리키는 대상의 모든 걸 함축하고 있기도 합니다. 즉, 장소 특정적 미술은 작품과 그 작품이 놓인 구체적이고 특정적인 장소 사이의 관계를 매우 중요하게 여긴다는 것입니다. 일종의 장소 맞춤 제작 작품이랄까요?
그럼 그 이전의 미술은 장소를 중요하게 여기지 않았단 말인가요?
만일 당신이 어떤 장소에 맞추기 위해 조각을 바꿔야 한다면 그 조각은 처음부터 잘못된 조각이다.
모더니즘 조각은 그것이 놓이는 장소와 무관하게 이미 작가의 작업실에서 완성됩니다. 이를테면 로댕의 지옥의 문은 한국과 미국, 프랑스 등 세계 곳곳에 여러 에디션이 존재하지만 서로 다른 장소에 전시된다고 해서 그 의미가 달라지진 않습니다. 작품이 놓인 장소와 무관한 오브제로서 자율성을 지닌 채 자기 자신을 전시하고 있죠. 하지만 모더니즘 조각 또한 특정한 장소에 놓여질 것을 염두에 두고 제작됩니다. 바로 화이트 큐브, 티끌 하나 없는 순수한 관념의 공간이죠. 미술관의 벽은 왜 흰색일까요? 오로지 작품에만 주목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한 것입니다. 조각은 왜 좌대 위에 놓여 있을까요? 일상적인 사물과 구분할 수 있기 위한 것이겠죠. 하지만 앞서 제작한 영상에서 살펴보았듯이 1960년대 후반 70년대 초에 등장한 미니멀리즘, 그리고 뒤따라 등장한 장소 특정적 미술은 모더니즘 미술이 성립하는 조건을 완전히 뒤집어 놓았습니다. 잠시 복귀해보자면 미니멀리즘은 마이클 프리드가 비난했던 연극성을 미술에 들여놓았었죠. 미니멀리즘의 주체는 자신이 있는 곳을 초월한 다른 시공간의 장소를 보는 것이 아니라 지금 여기 자신 앞에 놓인 사물을 신체를 통해 이리저리 돌아다니며 시간을 따라 시시각각 변하는 감각을 지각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미니멀리즘이 사용한 산업적 재료나 일상적 사물뿐 아니라 그것이 놓이는 사물 주변의 공간 또한 변화를 겪게 됩니다. 즉 그곳은 모더니즘에 오염되지 않은 순수한 관념적 공간이 아니라 풍부한 물질들로 이뤄진 일상 속의 실제 장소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작품은 이제 홀로 완성된 것이 아니라 반드시 관객과의 관계 속에서 완성되는 것이며 작품은 그곳이 놓인 장소와 불가분의 관계에 놓입니다. 결국 마이클 프리드가 비난했던 회화나 조각이라는 각 매체의 범주와 그 한계를 넘어서고자 하는 열망, 의미는 작품 내부에 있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놓인 맥락에 따라 우연적으로 발생하는 것이라는 인식론적 도전, 나는 생각한다라는 근대적 데카르트적 주체로부터 나는 지각한다라는 살아있는 신체 경험의 현상학적 주체의 모델로 재구성하려는 시도, 상품과 마찬가지로 작품을 다른 장소로 이동시켜 판매, 유통하려는 자본주의 시장경제에 대한 저항, 이 모든 요구들로 인해 미술은 실제적인 장소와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가 된 것입니다.
내 작업들은 모두 설치 장소에 맞도록 만들어졌으며 그것들을 부수지 않고는 옮길 수 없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서 장소 특정성은 작품과의 물리적인 관계뿐 아니라 사회 정치적이고 문화적인 것으로 그 범위가 확장됩니다. 왜냐하면 미니멀리즘이 관람 주체에게 신체를 되돌려주긴 했지만 여전히 추상적인 면이 없지 않았거든요. 포스터가 자신의 글에서 지적한 것처럼 미니멀리즘의 현상학적 주체는 역사, 언어, sexuality, 권력과 같은 사회적인 것들 외부에서 사물을 순수하게 지각하기 때문입니다. 미니멀리즘은 모더니즘 미학과 회화라는 매체의 규범이 그저 관습이자 다른 여러 이데올로기 중 하나에 불과한 것이라고 폭로했었죠. 마찬가지로 제도 비판 미술은 티끌 하나 없는 흰색 벽과 인공 조명으로 된 채광, 적절하게 조절된 온도와 습도, 순수한 건축 구조물의 갤러리와 미술관이 암시하는 객관적이고 중립적이며 진실된 공간이라는 이데올로기적 기능에 충실한 전시 공간의 관습을 폭로했습니다. 구구절절 이런 설명보다는 실제 작업을 통해 살펴보도록 하죠. 먼저 작가 한스 하케 작품을 살펴보면 그는 갤러리를 일컫는 화이트 큐브를 축소시킨 듯한 미니멀리즘 오브제를 제작했습니다. 투명한 아크릴 소재로 만들어 큐브에 침투한 습기가 응결된 것을 관객이 볼 수 있도록 했죠. 작가는 미술관의 적절한 온도와 습도를 유지 관리하기 위해 작동하는 비가시적인 장치와 제도를 드러냅니다. 즉 화이트 큐브는 추상적인 관념적 공간이 아니라 습기를 머금는 현실의 공간과 다를 바 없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살펴볼 작가 멜 보흐너는 작품의 제목처럼 문자 그대로 갤러리 공간의 높이와 넓이를 측정하여 벽 위에 기록으로 남겼습니다. 액자가 회화의 틀이라면 미술관의 벽과 공간이라는 물리적 구조가 미술을 틀짓는 도구라는 것을 보여준 것입니다. 그리고 작가 로렌스 위너는 현실을 초월한 듯한 중성적인 화이트 큐브 배후의 실제 현실을 드러내기 위해 작정하고 벽 일부분을 뜯어내기까지 합니다. 마지막으로 다니엘 비렌의 틀 안 그리고 그 틀을 넘어서는 미술의 물리적 공간의 경계, 틀을 벗어나기 위해 작품은 갤러리 창틀 밖으로 뻗어나가 현실과 이어집니다. 이렇게 보니 미술 뭐 별거 없죠. 제도 비판 미술은 미술가의 기능을 제한하고 미술의 의미와 가치에 영향력을 행사하는 미술 제도의 문화적 장치와 한계를 폭로하려 했던 것입니다. 한스 하케의 이 작업은 아주 민주적인 방식으로 관객을 참여시킵니다. 관객들은 각 신분에 따라 서로 다른 색상의 투표용지를 받아들고서 주어진 질문에 대한 답을 투표함에 행사할 수 있었죠. 질문은 다음과 같았습니다. 록펠러 뉴욕 주지사가 닉슨 대통령의 인도차이나 정책에 이의 제기를 하지 않았다는 사실이 다가오는 주지사 선거에서 록펠러를 뽑지 않을 이유가 되는가요?
갑자기 웬 선거 여론조사, 그리고 이게 장소랑 무슨 상관이 있나요?
장소 특정적 미술은 그 무엇보다 장소와 맥락을 살펴보아야 합니다. 여기선 정치적 맥락이 되겠네요. 당시 미국 대통령 닉슨은 베트남 전쟁 중에 캄보디아 영내를 통과하는 호치민 루트를 봉쇄하겠다는 명분으로 중립주의를 표방했던 약소국 캄보디아에게 무차별 공습을 가하면서 시민사회의 공분을 샀습니다. 그리고 이 작품이 설치된 장소는 모마, 뉴욕 현대미술관이며 그곳은 록펠러 가문이 세운 곳이었습니다. 이제 살짝 감이 잡힐 것 같네요. 록펠러 재단이 세운 기관에서 록펠러 주지사 후보에 대한 정치적 견해를 묻는 이 작업은 대단히 어그로를 끌 수밖에 없었을 겁니다. 하케의 앞선 작업이 다루는 장소는 습기를 머금는 갤러리의 물리적 조건이었다면 이 작품에서 장소는 사회적, 경제적, 정치적 관계가 교차하는 제도적 틀이며 미술의 장소가 그것으로부터 전혀 자유롭지 않은 장소란 걸 폭로하고 있었던 셈입니다. 이번에 살펴볼 작가 마이클 애셔는 장소를 역사적이고 개념적인 차원으로 확장시켰습니다. 1979년 애셔는 시카고 아트 인스티튜트에서 열리는 전시에 초대받게 됩니다. 그곳에서 그가 한 일이라고는 그저 이미 시카고 미술관 앞에 있던 동상을 자신에게 할당된 전시 공간으로 옮긴 것뿐이었습니다. 그 조각은 미국의 초대 대통령 조지 워싱턴 대리석 원작을 복제한 청동상이었고, 동상이 옮겨진 장소는 219번 갤러리의 18세기 유럽 미술 전시관이었습니다.
위치만 옮긴 게 무슨 의미?
전치, 단지 자리를 바꾸는 이 전략으로 워싱턴 청동상은 전혀 다른 의미를 띠게 됩니다. 미국의 독립과 민주주의란 추상적 가치를 담지한 동상은 전시관으로 옮겨지자 18세기 유럽에서 제작된 여러 미술 작품들 중 하나에 불과한 것이 되어버립니다. 실제 그 동상은 18세기 말 프랑스 조각가 장 앙투안 우동이 제작한 작품이니까 어쩌면 애셔가 제자리를 찾아준 셈이었죠. 이를 통해 작가는 미술의 가치를 구분하고 평가하는 미술 제도는 결코 보편적이거나 시대를 초월한 기준이 아니라 역사에 따라 변하는 문화적인 지식의 특정한 형태를 생산한다는 것을 보여준 것입니다.
한편 또 다른 작가 미얼 래더맨 유켈리스는 미술의 장소를 젠더와 노동이라는 사회적 담론으로 확장시켰습니다. 작가는 1973년 코네티컷주에 있는 하트포드 워즈워스 아테니움 미술관에서 퍼포먼스 아트를 선보였습니다. 그녀가 보여준 두 차례의 퍼포먼스는 제목처럼 문자 그대로 미술관 입구 광장과 계단 그리고 전시 내부 공간을 4시간씩 쓸고 닦는 것이었습니다. 청소하는 것이 미술? 그녀의 이전 작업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나는 예술가다. 나는 여성이다. 나는 아내다. 나는 어머니다. 나는 빨래, 청소, 요리, 수리, 유지, 보호 등의 많은 일을 한다. 지금까지 그것들과 별개로 예술도 한다. 이제 나는 일상을 유지하는 단순한 일을 매일 할 것이고 그것을 의식으로 길어 올려 예술로 전시할 것이다. 내 노동은 작품이 될 것이다.
결혼 후 육아와 예술활동을 병행하는 워킹맘이었던 작가는 지칠 대로 지친 상태였습니다. 결국 그녀는 일상을 지탱하는 여성들의 비가시적인 가사노동을 예술로 드러낼 것을 선언문으로 내걸었던 것이죠. 연장선에서 이 퍼포먼스 작업은 흰색의 중립적인 미술관은 관념의 공간이 아니라 그것을 유지하고 관리하기 위해 매일 쓸고 닦는 육체적인 노동의 장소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남성이라면 다들 알다시피 공공시설의 남자 화장실 청소 담당은 대부분 여성 노동자들의 몫입니다. 노동에도 젠더화된 위계가 작동하는 것이죠. 작가는 미술관에서도 작가, 큐레이터, 도슨트, 운송 및 설치, 정보 안내, 유지관리, 보수 등 노동의 위계적인 체계가 존재하며 공적인 것과 사적인 것 사이의 사회적이고 젠더화된 구분을 가시화하려 했던 것입니다. 초기 장소 특정적 미술에서 장소는 작품과 불가분의 관계에 있는 특정한 물리적 조건이었다면 점차 확장해 나갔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하케의 사례처럼 정치 경제적인 장소로 구체화되거나 애셔의 작품처럼 인식론적인 변화를 야기한다든지 유켈리스의 퍼포먼스처럼 젠더화된 노동관계를 드러내는 장소로 나타난 것처럼 말이죠. 이와 같은 장소의 탈물질화는 미술작품에서 시각적 즐거움을 제거하는 탈심미화와 동시에 진행된 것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관객들은 작품에서 미적인 것이라고는 눈곱만큼도 없는 사물이나 작가들의 일시적인 행위만 남은 작업을 보고서 당황하거나 비난을 퍼붓기도 했죠. 미술가들은 미술제도의 관습을 비판하고 미술의 상품화에 저항하기 위해 반시각적이고 비물질적이면서 한시적인 퍼포먼스나 이벤트 같은 전략을 펼치게 된 것입니다. 어쨌든 화이트 큐브 너머로 나온 미술은 이제 미술과 미술이 아닌 것 사이의 경계를 무너뜨리고 미술 외부의 공간과 제도 이슈를 포괄하는 일종의 문화 비판을 추구하게 됩니다. 68혁명 이후로 7, 80년대 무상한 사회운동과 더불어 미술은 생태위기, 페미니즘, 퀴어, 인종주의 등 다양한 사회적 문제를 다루게 됩니다. 이제 미술은 그저 여러 다양한 문화 형태 중에 하나로 상대화하면서 사회 영역 내부로 통합하고자 합니다. 다니엘 뷔렌의 작업처럼 문자 그대로 화이트 큐브 밖으로 뛰쳐나온 미술은 거리, 학교, 병원, 슈퍼마켓 등 우리 주변의 물리적 공간뿐 아니라 라디오, 신문, TV, 인터넷 등 미디어 공간까지 침투하게 됩니다. 그리고 인류학, 사회학, 정신분석, 철학, 정치이론 등 다양한 학문 분야를 넘나들고 패션, 음악, 광고, 영화와 같은 대중문화 또한 적극 수용하게 되죠. 지금까지 살펴본 미술에서의 장소 특정성을 정리해보면 첫 번째, 작품이 실제 장소와 맺는 관계를 나타내는 것에서 두 번째, 미술 제도가 사회적 조건과 맺는 관계로 확장되었고, 세 번째, 앞선 두 장소, 즉 작품이 놓인 실제 장소와 미술 제도 모두는 담론에 의해 결정된 장소라는 것입니다. 즉 우리가 장소와 맺는 관계와 그것에 대한 견해는 초월적이고 보편적인 누군가가 정해둔 고정된 것이 아니라 치열한 논쟁과 문화적 실천을 통해 구성되는 것이라고 보았던 것입니다. 설명이 와닿지 않는다면 실제 작품을 통해 살펴보도록 하죠. 마크 디온의 열대 자연에 대해서를 살펴보면 한 작품에서 장소에 대한 여러 다른 정의들이 동시에 작용하는 걸 발견할 수 있습니다. 작가는 첫 번째 장소 베네수엘라 열대우림에 3주간 머무르면서 깃털, 버섯, 둥지 등 식물과 곤충 표본을 수집했습니다. 이 표본들은 매주 주말 나무 상자에 담겨 프로젝트의 두 번째 장소인 카라카스 살라 멘도사로 배송됩니다. 이 열대우림의 표본들은 특정한 주제를 가진 전시 기획의 틀과 전시 공간이라는 세 번째 장소에서 미술품이 됩니다. 그러나 작가가 지속적인 관계를 의도했던 네 번째 장소는 생태위기 담론이라는 보다 추상적인 장소였습니다. 즉 자연에 대한 문화적 재현과 전지구적인 환경위기에 대한 담론의 일부가 되고자 했던 것이죠. 이는 미술가가 개입하는 장소와 그 효과가 발휘되는 장소가 달라졌다는 말이기도 합니다. 세라의 기울어진 호에서는 작품이 개입한 물리적 장소와 작품의 효과가 나타나는 장소는 뉴욕의 연방광장으로 일치합니다. 하지만 디온의 경우 실제 개입한 장소는 베네수엘라 열대우림이었지만 그가 작품으로 불러일으키려는 효과가 노리는 장소는 자연에 대한 대중의 인식과 담론의 영역으로 별개의 장소였던 것입니다. 권미원은 1970년대 이후 30년 동안 미술에서 나타난 장소에 대한 정의의 변화를 물리적 근거가 있는 고정적이고 실제적인 입지로부터 유동적인 가상의 담론적 벡터로의 전환이라고 결론 내립니다. 그렇다고 장소 특정적 미술의 장소의 의미가 점차 자유롭고 담론화되면서 생긴 문제점이나 모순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다음 영상에선 그로부터 생겨난 새로운 질문들과 작품들을 살펴보도록 할게요.